추석은 한국의 전통 명절인 음력 팔월 십오일이며 풍성한 수확에 감사하고 조상께 예를 올리는 날입니다. 가족들이 모여 차례를 지내고 함께 음식을 나누며 화합을 기리는 시간입니다. 전통적인 절차에 따른 추석의 차례상 차리기와 차례 지내기는 어떤 절차로 했을까요? 차례상은 전통적으로 네 줄로 배열합니다. 첫 번째 줄은 과일이며 홍동백서, 조율이시로 구성됩니다. 두 번째 줄은 전과 적으로 구성됩니다. 어동육서로 배열합니다. 세 번째 줄은 탕류이며 육탕, 어탕, 소탕 등을 놓습니다. 네 번째 줄은 밥, 국, 김치, 나물 등이며 밥은 중앙에, 국은 오른쪽에, 김치는 왼쪽에 놓습니다. 차례 지내기에서 초헌례로 대표자가 첫 잔을 올리며 절합니다. 독축으로 차례를 지내는 이유와 조상님께 드리는 말씀을 적은 축문을 읽습니다. 아헌례로 두 번째 잔을 올리며 절합니다. 종헌례로 세 번째 잔을 올리며 절합니다. 유식례로 조상님께서 음식을 드신다고 생각하고 잠시 기다립니다. 헌다례로 술잔을 내리고 마지막으로 차를 올립니다. 철상은 제사 음식을 내리고 음식을 나눠 먹는 음복을 하는 것입니다. 차례가 끝나면 가족들이 함께 모여 음식을 나눠 먹으며 조상님을 기립니다. 요즘은 차례상 차리기와 차례 지내기는 지역 및 가정에 따라 많이 변형되었습니다.